자, 누군가의 우리가 가르침을 받는 사람은 가르치는 그 선생님에 대한 신뢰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야 그분의 말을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나를 가르치는 분이 자격이 있는 분인지 잘 모르거나 처음 보는 사람이라고 할 때 우리는 쉽게 그 사람의 말에 받아들이지 않을 것입니다. 어떤 객관적이고 검증된 자격증이 있다거나 학력이나 경력이 확실한 자격증이 있다거나 그런 사람이라면 안심하고 그분의 가르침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의 선생님이 초등학교도 안 나왔는데 여러분에게 어떻게 가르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에게 수학을 중학생에게 가르칠 수 있겠습니까? 대학생에게 초등학생, 초등학교 안 나온 분이 가르칠 수 있겠습니까? 자, 여기 오늘 이 말씀은 갈라디아서인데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신 후에 제자들은 본격적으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사도라고 그 당시에 불렀는데요. 보냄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사도라고 그 당시에 불러서, 그래서 제자가 아니었던 바울은 사도의 자격에 대한 문제를 이렇게 꼬집는 사람들이 많았던 것으로 보여요. 이 갈라디아에서요. 그래서 이 갈라디아라는 말은 지역 이름입니다. 이 지역에는 바울과 바나바가 세운 여러 교회가 있었는데 뭐 이고니온, 루스드라, 데베, 더베의 교회를 세웠습니다. 이 갈라디아라는 이름은 현재 그 터키, 투르키의 터키 지역으로 그 당시에 그 갈라디아족이 살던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갈라디아를 기록한, 기록한 시기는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고 후에 사십구 년 정도 이후에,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한 십구 년 정도, 십구 년 이후에 갈라디아서가 써, 써, 쓰여졌다고 이제 보입니다. 그래서 이 기록한 시기를 바탕으로 갈라디아를 해석하다 보면 그 핵심을 놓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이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그 일차적인 그 목적이 무엇인지 그것을 중심으로 우리가 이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바울이 갈라디아서를 이 기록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자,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다른 분에게 편지를 쓸 때, 자, 여러분 없던 목적도 없이 편지를 쓰는 사람은 없을 거잖아요. 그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어, 군대에 가 있는 우리 이제 가족에게 편지를 보낸다. 그러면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될까요?
뭐 건강하게 잘 있어라. 예? 우리는 잘 있다. 밥 잘 먹고 있냐? 응? 뭐 괴롭히는, 예? 선임은 없느냐? 힘들지 않냐? 이런 내용의 편지를 쓸 거 아닙니까? 어떤 목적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바울도 이 갈라디아서를 기록한 이유가 있는데 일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보시면 이 기록한 목적이 있습니다. 뭐냐면 이 갈라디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그 복음을 버리고 떠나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 좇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요란케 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려 함이라. 칠, 팔 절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떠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떠나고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그리스도의 복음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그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편지를 쓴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복음이 무, 무엇입니까? 복음을 영어로 뭐라고 하는지 아시죠? 좋은 소식, Good news입니다. 여러분, 티비를 딱 틀었는데 내가 원하는 그 뉴스가 딱 나왔어. 그래 얼마나 기분이 좋습니까? 그죠? 아닌가요? 이 갈라디아 교회 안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뭐냐면 바울의 권위가, 바울은 어디서부터 권위가 나왔느냐에 대해서 문제를 사, 일으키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편지의 앞부분에 자신이 복음의, 자신이 전하는 복음의 내용이 자기 자신에게서 나온 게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나온 복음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일 장 일 절에 보시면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고 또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및 죽은 자 가운데서 그리스도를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가 되었다는 거예요, 바울이. 그래서 먼저 무언가를 부정하는 아니오로 시작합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바울이 편지를 쓴 이유를 우리가 조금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에게 누군가가 누명을 씌우거나 누, 여러분을 비난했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뭐, 뭐, 말이 뭔가요? 아니다라는 거죠. 부정이라는 거예요. 일 절에 주어진 단어가 바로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고, 두 번째 사람으로부터 말미암은 것도 아니고, 세 번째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및 죽은 자 가운데서 그리스도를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사람들에게서 났다는 말은 뭡니까? 사람들로부터 들은 것을 말합니다. 즉 복음을 다른 제자들로부터 들은 후에 은혜를 받고 예수를 믿고 복음을 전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사람으로부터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라는 말은 사람의 가르침을 받고 사도로서 활동을 하고 있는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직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면서 유일하게 그 어떤 것으로도 아닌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받은 그 사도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며칠 전에 우리 국회의원과 비례대표 선거가 있었습니다. 국회의원은 누가 선출합니까? <laughs> 누가 선출하냐고요, 누가? 물론 자, 본인도 투표를 합니다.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주민, 즉 주민등록상의 주소지에 있는 국민들이 그 지역의 국회의원을 선출합니다. 이렇게 선거를 통해서 가장 많은 표를 얻은 사람이 국회의원으로 당선되잖아요. 그래서 그 지역을 대표해서 국가의 중요한 정책을 결정하거나 여러 가지 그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시민을 대표해서 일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국회의원으로 당선이 되기 전에는 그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저 후보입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런 일도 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당선이 된 이후에는 어떻게 됩니까? 그 당선된 국회의원은 그 시를, 예를 들어서 이 하남시를 대표해서 어떤 발언이나 정책을 펼쳐나갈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자, 학교에서 반장이나 회장도 마찬가지입니다. 회장으로 뽑힌 학생은 그 반을 대표해서 학생들에게 필요한 여러 가지 정책이나 의견을 학교에 말할 수 있어요. 이렇게 사람들의 지지를 얻어서 선거법에 의해서 가장 높은 표를 얻어서 국회의원이나 회장으로 뽑혔기 때문에 아무도 그 결과에 대해서는 이러쿵저러쿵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미 선거는 끝났고 왜? 국회의원은 선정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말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지금. 그죠? 그런데 바울의 경우는 좀 달랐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제자도 아니었고 또 부활을 직접 목격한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바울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던 같은 동족 유대인으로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잔인하게 잡아서 옥에 가두고 죽이는 그런 일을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가 극적으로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을 전하는 사도로 활동을 하게 되었는데요. 따라서 그는 유대인으로서 율법으로는 흠이 없는 사람이었고 유명한 가말리아, 가말리엘의 자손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의 활동에 대해서 문제를 삼고 딴지를 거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당시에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함께 섞여서 이 갈라디아 지역의 교회를 이루었기 때문에 자신들이 예수 믿기 전에 살았던 그런 풍습들을 완전히 이 벗어, 벗어내지 못했던, 없애지 못한 것 같아서 보입니다. 그 중에서 유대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잘못 이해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안에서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그 복음의 핵심을 무너뜨리는 그런 행위를 하면서 주위에 신앙이 있는 사람들까지 막 흔들면서 교회를 막 이렇게 핍박하고, 아니 이게 흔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자신의 모든 삶은 예수님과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의 삶은 어디서부터 나온 것입니까? 그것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로부터 나오지 않은 것이라면 하나님과 반대되는, 즉 이 사단에게서 나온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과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은혜와 평안을 얻고 살아야 되는데 세상에서 우리는 얻으려고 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세상 문화에서 얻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문화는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셨지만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이 아닙니다. 즉 마귀에서부터 나온 것입니다. 물론 즐겁죠. 계속 하고 싶죠. 계속 하게끔 하잖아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그 시간을 그, 그쪽에 허비하게 만듭니다. 시간을 빼앗기게 만듭니다. 마음을 빼앗기게 만듭니다. 시간과 열정과 돈을 그곳에 쏟게 만듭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는 사라지고 그 당시에는 막 즐겁고 행복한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사람의 평안은 사라지고 불안하고 두렵고 무섭고 무기력해지고 꿈이 사라지고 귀찮아지고 짜증나고 나밖에 모르는 그런 이기적인 인간이 되어서 누군가가 다 건드리기만 하면 막 폭발해버리는 그런 괴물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미국에서도 막 그 칼부림 나가지고 혹시 기사 보셨어요? 어, 저 아침에 자, 봤는데 미국에서 칼부림이 나와가지고 그것도 묻지마요. 어, 뭐 요즘 요, 얼마 전에도 서현역에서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그죠? 네? 가다가 어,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 죽고 그랬는데 그렇게 세상 문을 눈을 쫓아가다 보면 즐겁고 막 행복하고 그, 그 당시에는 막 좋고 그렇지만 결국 그 문화를 쫓아가다 보면 결국 그 사람에게는 그 좋은 일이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은혜와 평안이 세상 그 어떤 것으로도 주어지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오직 누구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갈 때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삼 절에 보실게요. 삼 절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쫓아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하나님과 예수님을 쫓지 않으면, 따라가지 않으면 우리에게 은혜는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은혜는 거짓 은혜인 거예요. 결국 그 은혜가 아니라 결국 그 사람은 나락으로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 사단이 가장 원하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은혜는 이 세상이 절대로 줄 수 없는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들이 계속해서 죄를 짓도록 유도하지 절대로 우리에게 은혜를 제공해 주지 못합니다. 그럴 수도 없고, 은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이 그 통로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원래 악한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의 어떤 노력으로도 우리가 은혜를 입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그 악한 죄성으로 인해서 우리는 은혜가 아닌 그 율법에 의해서 어떻게 됩니까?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 연약한 죄인인 것입니다. 네? 나는 죄를 짓지 않았다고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네, 눈으로 보는 죄는 짓지 않았을지 모르지만 세상에 그 어떤 사람도 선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악한 거예요. 저도 악하고 여러분도 다 악한 거예요. 여기서부터 은혜는 시작이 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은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그 사람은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인생인 것입니다. 이렇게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내가 그 죄값을 치르고 죽어야 하는 것이에요. 구약 성경에 보면 죄인은 그 죄값에 해당하는 죄값을 치러야 합니다. 그 죄값을 누구에게 담당시켜요? 염소나 소나 양에게 내 죄를 전가시키고 나는 죄가 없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대신 이 동물이 죽는 거예요. 내 죄 때문에.
그런데 우리의 지금 우리 죄값을 치러주는 분이 계셨, 계십니다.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구약의 이 구약 성경에 예수님 오시기 전에 그 백성들은 죄를 지을 때마다 계속해서 자기의 집에 있는 동물을 잡아서 그 동물에게 안수하고 피를 뿌려서 죄를 용서받았습니다. 하지만 죽을 때까지 계속 죄를 지을 때마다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단 한 번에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잖아요. 그것을 믿는 사람에게는 영생이 있고 천국이 주어지고 영원한 구원이 있는 건 아닙니까? 내가 죽어야 하는데 예수님이 죽으신 거예요. 여러분이 죽어야 하는데 예수님이 대신 죽으신 거예요. 왜, 예, 왜 대신 죽어야 됩니까? 이, 이 죄 많은, 예? 이 악한 나, 나 때문에 왜 예수님이 죽어야 합니까? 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위하여 자기 몸을 드리셨으니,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기 위해서, 그냥 놔두면은 그 늪에 빠져가지고 죽을 그 악한 영혼을 건지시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우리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자기 몸을 드리셨다. 누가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예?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예수님이 죽으신 겁니다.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근데 여전히 우리는 이 악한 세대를 계속 살아가고 있잖아요. 즐겁다, 어 좋아, 행복해, 기뻐, 계속 하고 싶어. 오, <laughs> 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은혜를 입은 거예요. 여러분, 은혜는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이 은혜인 것입니다. 네? 아무런 대가도 없는, 네? 선물. 여러분에게 만약에 갑자기 누군가가 엄청난 선물을 주셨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어, 기분이 어떨까요?
근데 이 선물은 내가 진짜 이게 좋은 선물인지 나에게 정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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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로운 선물인지 몰라. 지금 그렇게 우리가 살고 있다니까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우리에게 영원히 살 수 있는 그 구원의 은혜를 값없이 엄청난 큰 선물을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을 모르고 살고 있는 거예요. 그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세상의 즐거움을 따라서 살고 있는 겁니다. 내가 즐거워하는, 나에게 이로운 것, 뭐 하나님의 뜻은 어디 없어요. 내 뜻이 가장 중요한 거야. 내가 즐거워야 돼. 나에게 이로워야 돼. 이것이 복음인 겁니다. 복음이 바로 이것이에요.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건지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대신 죽으신 거예요. 그것이, 이것이 복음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어떤 착한 행위를 해야지만 구원을 얻는다든지, 또 아브라함 때부터 있었던 그 전통적인 어떤 율법을 지켜야 됩니다. 할례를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인정을 받는다든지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펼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진정한 복음이 아니라 뭐라고 말합니까? 바울은 다른 복음이라고 말합니다. 다른 복음. 진짜 복음을 경험하고 복음을 전해야 하는데 다른 복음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팔 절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구 절에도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 다른 복음이 마치 진짜 복음이라고 생각하고 정신없이 그 다른 복음을 따라서 살고 있는 거예요. 우리 삶이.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건데, 여러분 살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그저 내가 즐거운 거, 내가 행복한 거, 내가 편한 거, 나에게 이득이 되는 거, 이런 것만 추구하고 살지 않았나요? 예수님께서는 죄로 인해서 죽어야 하는 우리 때문에, 저와 여러분 때문에 아무런 죄가 없으신 하나님이 죽으셨는데 여전히 우리는 내가 좋아하고 편하고 이득이 되고 행복한 것만 추구하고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를, 엄청난 그 은혜를, 돈으로도 주고 살 수 없는 은혜를, 백억을 줘도 살 수 없는 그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는 감사할 줄 모르고 살고 있습니다. 마치 이 땅에서 영원히 살 수 있을 것처럼 이 땅의 보물을 위해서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살아갑니다. 목표는 그것밖에 없습니다. 돈 많이 버는 거.
언제 우리의 영혼을 데려가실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억만장자로 살면 뭐합니까? 내일 바로 하나님께서 데려가면 끝나는데, 지옥에 가면 끝나는데, 갑자기 화장실에서 심장마비로 죽을지 누가 알겠습니까? 같이 밥 먹다가 나 화장실 갔다 오고 가는데 안 나와. 왜 안 나오지? 화장실 갔더니 쓰러져 있어. 죽은 거예요. 그 얼마나 불쌍한 인생입니까? 그죠? 십이 절에 보면 바울은 그래서 이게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고 또 배운 것도 아니라고 말하고 있고, 뭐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다. 뭐가요? 바울이 전하는 복음이. 여기서 계시는 뭐 특별한 거 아닙니다. 계시는 누구나 하나님의 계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뭐 사십 일 금식 기도해야지만 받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 말씀이 그 하나님의 계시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가 있겠죠, 그 사람에게. 이 말씀을 정확히 알아야 돼요. 그죠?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기 마음대로 멋대로 성경을 해석하다가 풀다가 이단으로 빠지게 되고 가족을 다 버리고 재산도 다 버립니다. 여러분, 지금 게임할 시간이 없습니다. 아까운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왜? 작은 그, 이 작은 이 화면에 눈을 계속 들여다보고 <laughs> 여기에 뭐가 있을 것처럼 계속 들여다봅니다. 어, 그냥, 오, 오, 요, 요. 왜 여기에 눈을 이렇게 바꿔 노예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여기다가 계속 옆에서 뭐 얘기해도 못, 못 들어. 계속 이것만 보고 있어. <laughs> 뭐? 응? 왜 이 작은 화면에 눈을 쳐박고 왜 노예처럼 살아가야 됩니까? 예? 세상이 얼마나 넓은데 아직도 가지 못한 세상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왜 여기에 이, 이, 이걸 이거 계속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이거 쳐다보면 진짜 재미, 저도 그래요. 계속 유튜브 보다 보면, 보다 보면 또 딴 게 뜨고, 어, 재밌네, 재밌네 하다 보면 한 시간, 두 시간 가요. 이게 시간이 얼마나 잘 가는지 몰라. 여러분, 금방 중학생 되고, 금방 대학생 되고, 금방 결혼하고 어른 되고 됩니다. 저도 지금 내일 모레면 오십인데 <laughs> 언제 지금 어, 시간, 나이가 이렇게 된지 모르겠어요.
자, 여러분 시간 따지면 제가 계산해 드릴게요. 팔십 년, 여러분 만약 팔십 년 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팔십 년, 네? 팔십 년, 일 년 팔십, 팔십 곱하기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이니까 팔십 곱하기 삼백육십오 곱하기 하루에 몇 시간 깨어 있어요? 잠 안 자요? 한 십육 시간 정도, 십육 시간, 이십사 시간 빼기 여덟 시간 하면 십육 시간이죠. 곱하기 십육 하면 뭐가 나온지 아세요? 사십육만 칠천이백 시간밖에 여러분 못 살아요. 늙으면 죽어야 되니까. <laughs> 사십육만 칠천이백 시간. 저는 뭐 한, 그, 한 삼십 년 산다고 해도 삼십 년? 자, 아버님이 여든둘에 돌아가셨으니까 제가 삼십 년 산다 하면 저는 삼십을 곱해야 되겠죠. 그러면 없어요. 지금 몇, 시간이 없어요. 게임을 하루에 여섯 시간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십구만 이천 시간밖에 남지 않습니다. <laughs> 그 여섯 시간을 곱해보세요. 팔십 년으로. 이십육만, 이십구만 이천 시간. 잘 기억하세요. 이십구만 이천 시간밖에 못 삽니다. 지금. 정신 차려야 됩니다, 우리. 그리고 이 스마트폰 앞으로 한순간에 이 사용이 안 되는 날이 옵니다. 이 스마트폰, 이거 편리하고 좋지만 한순간에 이거 사라집니다. 이거. 오직 남는 것은 무엇이냐, 무엇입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꽃은 시들고, 예? 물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풀은 마르고 <laughs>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만이 사, 남는 거예요. 이 세상은 다 없어지고 예수님 오시면 다 없어집니다. 그날도 그런 날도 예, 여러분 이렇게 게임하고 있으니까 예수님 오고 계신데 게임하고 있다가 한 명은 오라 그 게임방인데 하나 한 명은 막 하다 보면 한 명이 사라져 있어. 어, 얘 어디 갔지? 어, 얘는 천국 간 거예요. 나는 뭐요? 어? 왜 나는 어떻게 됩니까? 지옥 가기 전에 환난을 받습니다. <laughs> 네? 환난이 아니라 엄청난 고통을 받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고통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영원한 지옥으로 가, 가게 되고 죽지도 못하고 영원한 그 불지옥에서 영원히 고통받으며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 믿지 않고 죽는 사람이 얼마나 불행한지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예? 여러분이 지금 이 시간에 복음을 듣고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 건지 여러분 아셔야 돼요. 예? 여러분 부모님을 잘 만나서 또 친구를 잘 만나서 이렇게 예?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행복하고 귀중한 시간인지 여러분 잘 아셔야 됩니다. 이 시간에 친구들 뭐 하고 있습니까? 놀고 있고 뭐 집에서 게임하거나 티비 보거나 자거나 하겠죠. <laughs> 근데 여러분 어디 있습니까? 교회. 누구와 함께? 예. 여러분 예수님 믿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 힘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항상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복음 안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성령 안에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